할렐루야. 임바스TV 진행을 맡은 평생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네, 임준식 목사님 바이블 스터디. 예, 우리 목사님의 귀한 말씀은 그야말로 특별히 사명자들에게 더 큰 은혜가 되고, 물론 성도님들에게도 큰 깨달음이 있다고 많은 분들이 많은 감동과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십니다. 네, 오늘도 귀한 임바스TV의 대표 되시는 임준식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그 음성이 크게 나갈 때 성도님들이 더 은혜가 된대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점잖게 하는 것보다. 그래서 속량이란 이럴 때 사람들이 더 눈을 뚜렷이 쳐다본다고 합니다.
예, 제가 이제 좀 미안하기도 해요.
네. 왜요?
왜냐하면 이건 내 개인의 간증이잖아요.
네. 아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참 귀한 믿음 생활을 오래 하다가 속량의 은혜를 받고 속죄함이 이루어지고 예수 내구주가 되고 십자가의 복음이 열리니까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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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네.
그 세월이 벌써 34, 5년 됐는데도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외로 속량이다, 은혜다, 거듭남이다, 무슨 뭐 저주에서 끝났다, 진리를 알지니다, 이런 말 나오면 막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
네. 네. 그럼요.
아주 속에서 불이 붙었어요.
예.
이건 너무 사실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 진짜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알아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네.
이 말씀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우리 교제합시다. 이 말씀으로 나눕시다. 아마 그 심정이 사도 바울의 뜨거움을 통해서 히브리서까지 포함한다고 하면 14권이 기록된 것 같아요.
아멘.
그 말씀 때문에 아마 사도 요한도 밧모섬까지 갔다가 하나님이 건져서 쓰임받은 것 같아요.
아멘. 예. 아멘.
예.
네. 우리 임준식 목사님도 그런 뜨거운 열정과 깨달음으로 평생 이렇게 사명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계시된 믿음, 네, 질문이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12절. 과연 계시된 믿음은 무엇입니까? 네.
저는 이제 그 백석 교단의 총장님 되신 그 장종현 박사님 말씀한 거 보면 신학은 학문이 아닙니다.
장종현. 네. <laughs> 비슷하네요. <laughs>
신학은 복음입니다. 생명입니다. 생명 없는 신학은 죽은 신학입니다.
아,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들으면은 내 가슴이 울렁거리고 나도 같이 그렇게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냥 그분은 뭔가 알고 있는 거예요.
아멘. 네.
그걸 저는 계시된 믿음이다.
아멘.
그런 측면에서 갈라디아에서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입니다.
네.
나는 사람에게서 듣고 배운 믿음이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예수가 하나님이시요 이 사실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나는 절대 사람에게 듣고 배운 거 아닙니다. 그게 바로 그 어르신의 외침 같아요.
아멘. 그렇군요.
네,
그래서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는데요. 그 깊은 의미는 무엇인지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7절, 예, 어떤 말씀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저는 이제 마태복음 16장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해요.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 중요하지만 특별히 마태복음 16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 참 시몬 베드로를 통해서 드러내잖아요.
네. 네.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노라.
아멘.
너 이름을 이제는 베드로라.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날 교회는 바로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는 것을 교회다.
아멘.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사람이 많이 모였다고 해서 교회가 아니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느냐?
네. 아멘.
그리스도가 당신 안에 거하고 있느냐? 당신이 정말 성령의 전이 되고 있느냐?
아멘.
그것을 일컬어서 교회라고 말할 때 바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베드로한테 지금 내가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그 사실은 하나님이 알게 해줬다는 거예요.
아멘. 네.
왜 하나님이 알게 해줬느냐?
네.
하나님만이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알 뿐만 아니라 아들과 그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지 아니하면은 전능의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아멘. 그렇군요.
사람에서 듣고 배운 학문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이 마음의 눈을 열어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그분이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알게 해줬다.
아멘.
이 말을 계시된 믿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예. 아멘. 아, 그래서 천국 열쇠를 과연 누구에게 줬는가? 아, 마태복음 16장 18절 19절에 계속 말씀하고 계신데요. 과연 누가 천국 열쇠를 받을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오늘날 이제 천주교에서 말할 때는
네.
교황이 천국 열쇠를 가졌다고 그래요.
<laughs> 예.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보면 어떻든 성경에서 많은 말씀들이 질문이 나왔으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고 성경의 말씀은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이다.
네. 그럼요. 예.
그래서 성경을 풀 때는 될 수 있는 대로 모든 성경은 짝이 있다고 했으니 성경 가지고 성경을 풀어줬으면 좋겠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정말 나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열쇠가 있어야 자물통이 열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늘문이 열리는 것은 정말로 그리스도로만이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아멘.
모든 율법과 모든 선지자와 모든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다 그리스도 예수로 하여금 이루어야 할 말씀으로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결코 천국 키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계시된 믿음이란 것은 바로 당신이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예수님은 계시를 받은 자가 아버지를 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마태복음 11장 27절에 과연 이 뜻은 무엇일까요?
저는 정말 바로 이제 28절이란 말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고 그랬잖아요.
네. 아멘.
근데 27절에서 중요한 얘기한 거예요.
네.
제가 앞에 조금 언급은 했어요.
네.
하나님만이 예수가 그리스도고 구원자다. 그 사실은 하나님은 아는 거예요.
아멘. 예.
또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아들 되신 그 소원대로 계시를 받지 아니하면 진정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때 이는 혈육에서 난 것이 아니고 사람에서 듣고 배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알게 줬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런 의미에서 계시된 믿음이 중요하다.
그렇군요.
오늘 우리 모든 다 지금까지 목회 오신 분들 열심히 잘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신학교 교수님들 많잖아요.
네.
정말 학문적으로 지식적으로 듣고 배운 믿음보다도 계시된 믿음, 계시된 믿음의 확증, 예수 내 구주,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신앙의 계시된 믿음이 된 교수님들의 강당이 얼마나 뜨거워지겠어요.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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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믿음의 목사님들의 설교가 얼마나 강해지겠어요.
아멘. 아멘.
비록 말이 더딜지라도 그 사실은 사실이거든요.
네. 그러면
그 사실은 진리거든요.
아멘.
그것은 하나님이 알게 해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정말 성경에서는 계시된 믿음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죠.
아멘. 네. 아멘. 예.
계시된 믿음에 대해서 지금 뜨겁게 설파하고 계신데요. 사도 바울은 그 믿음을 증거한 내용이 과연 무엇이었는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1절 7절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참 건강이 안 좋은 거 다 알아요. 뭐 두통도 있었고, 뭐 치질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말을 안질도 있었고, 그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예. 안질. 네. 네.
그런데 참 그분 입에서 뭐 약할 때 강해진단 말이 있잖아요.
<laughs> 예.
그게 전부 다 자기의 약한 그 부분에서 그리스도로만이 강해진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정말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하나하나 다 하나님의 계시된 믿음이었어요.
네.
하다못해 사도 바울은 천국까지 갔잖아요.
네.
하나님의 나라 갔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봤잖아요.
예.
하나님의 나라 음성 듣고 왔잖아요.
네.
그것도 바로 간증한 것도 아니고 한 10년 지난 후에 내가 이런 이런 계시가 있었다.
아멘. 네.
이런 이런 환상을 봤다.
네.
이런 이런 말씀을 들었다. 사람으로 헤아릴 수 없는 말을 내가 다 들었다. 나는 정말 천국 가봤다.
네.
내가 몸 안에서 갔는지 몸 밖에서 갔는지 나를 죽여 정말 순교의 돌을 맞아져서 사람들이 죽었다고 생각했잖아요.
아멘.
그래서 밖에다 던졌는데 그때 바로 사도 바울이 계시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들어간 거예요.
주여. 아멘.
그것을 내가 몸 안에서 지금 천국을 보고 있는 건지, 몸에서 빠져나가서 내 영혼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 건지, 이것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런 엄청난 계시된 것, 그런데 자기가 몸이 약하다는 거예요.
예. 네. 그러게요.
자기 자신을 쳐서 외로 약할 때 계시된 그 믿음이 강하게 열정적으로
네. 네. 아멘. 아멘.
복음 속에 나타나가는 구원, 십자가의 구원, 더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 복음, 이 복음을 우리는 계시된 믿음으로 뜨겁게 확신 있게 강하게 담대하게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믿음은 이 생의 믿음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 복음입니다.
아멘.
천국의 복음입니다.
아멘.
계시된 믿음이다. 이 믿음으로 다시 한국교회를 살려내고 세계 교회를 살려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아멘. 네. 오늘 임준식 목사님의 힘 있는 이 귀한 시간에 함께 나눈 말씀들은 여러분 삶 가운데 그야말로 생에 적용되어져서 반드시 승리하는 그런 주인공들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임바스TV가 여러분과 늘 함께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임바스TV의 임준식 목사님의 바이블 스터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